아, 좀보이드 너무 오랜만이고.
호예.
나 들려?
어, 시로야.
나 왔어! 북사장 나 왔어!
머치 머시룸!
혹시 여기 식당은 어디죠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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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봤어?
오! 밥 개많네. 아, 병아리콩.
가방에 있는 거 말고 이거 먹어야지.
나도 mac and cheese 먹어야지.
어, 나 mac and cheese 먹는 거 어떻게 알았어?
너가 mac and cheese 먹어야지라고 하지 않았어?
<laughs>
바보 아니야! 아, mac and cheese 먹어야지 이러고서 어, 나도 mac and cheese 먹어야지 하니까 음...
아, 머스룸스.
예.
네 얼굴?
<gasps> 니 얼굴도 아니고 니 얼굴?
네 얼굴?
니 얼굴.
네 얼굴! 선배랑 이거 어울리겠다.
뭐?
겨울 모자.
내가 한번 써볼게.
여기.
핑크색을 발견했어. 아, 어때?
<laughs> 핑크색. 빨간색 아니야?
나 에스키모 사람 같아?
<laughs> 응. 혹시 에스키모 언어 해주실 수 있나요?
아, 나는 그런 거 모른다 해.
<laughs> 저기 해는 그 <laughs> 중국어 아닌가요?
어, 말버릇이다 해.
아, 나 조졌다. 나 머리 스타일이 고정됐어.
봐봐. 야, 너 족경 뭐야? 당장 안 벗어?
<laughs>
족경 진짜 가만 안 둬?
아, 그치. 안경 벗은 것도 못생겼어.
끼지 마.
아, 별로야.
응애, 응애. 그럼 이제 뭐해? 운동할까? 하나, 둘, 하나. 하나, 둘, 셋. 우리 이제 뭐해?
몰라, 지금 상의하는 것 같은데.
맞짱 뜨자.
응.
맞짱 뜨자고?
미안해!
음,
아니, 진짜 쓰레기 아니야.
<laughs> 아니, 네가 맞짱
감히 가족을 총으로 쏠라고 해?
음.
뜨자며.
감히 가족을 총으로 쏠라고 해? 잠깐만. 목마르고 불안해. 나 불안해.
루이빌에 대학교 가면은 다 볼 수 있을 것
불안해?
아,
같은데.
불안하면 아니야,
불안하면 담배 펴야 돼.
가면은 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. 근데 너무 멀려나 대학교는?
불안하면은 담배 말고도 할 수 있는 게 있어.
뭔데?
뭘 해야 되는데?
춤을 춰.
막 도서관이랑 이런 거 다 있지 않을까?
지랄하지 마.
<laughs>
거기 오면.
<laughs>
아, 아니.
아니, 근데 뭘 하는 거야? 이게 우리 뭐해? 그래서 이제 뭐함? 이야야, 이야야! 얘들아! 나, 나, 나 갈 거야.
향수 한번 뿌려주면.
어디가?
나 스팀 게임 하러 갈게.
어디가 민서이다. 뭐?
아, 나, 아, 안 할 거야. 재미없어. 우와,